매년 새로운 차가 대거 출시돼 소비자들의 기대를 모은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는 마케팅 실패와 예기치 못한 변수 등으로 주목받지 못한 차들도 많다. 상품성이나 판매 대수와는 별개로 기대에 미치지 못해 아쉬움을 남긴 차 오 종을 오토타임즈가 자체 선정했다. 혼다 시빅. 혼다코리아가 지난 유월 준중형 세단인 십 세대 신형 시빅을 선보였지만 시장 반응은 미지근했다. 월평균 판매 대수가 삼십 대에도 미치지 못한 것. 국산 준중형차의 경쟁력도 커진 상황에서 삼천만 원대 수입 준중형차는 매력이 없다는 게 시장 판단이다. 형님뻘인 어코드와의 판매 간섭도 신형 시빅이 주목받지 못한 이유다. 구 세대 시빅은 지난해 일월을 기점으로 수입을 중단했다. 판매 부진이 원인으로 이천육 년 국내 출시 초기만 해도 이천만 원대 가격을 앞세워 연간 천육백 대 이상 팔았으나 이천십오 년에 백이십삼 대까지 떨어졌다. 혼다 씨알브이. 혼다의 베스트셀링 에이유브이인 씨알브이는 오 세대 완전 변경을 거치면서 디자인 경쟁력과 함께 혼다 최초의 일 오 터보 엔진을 얻는 등 상품성을 대폭 키웠다. 이를 통해 어코드와 함께 투톱 체제를 형성할 것으로 기대했다. 예상대로 출시 초반 돌풍을 일으켰으나 지난 팔월 예상치 못했던 녹이슈가 터지며 발목을 잡혔다. 출고 후 얼마 되지 않은 차의 운전석 내부에 동시다발적인 부식 현상이 발견된 것. 큰 파장을 일으킨 이번 사건으로 씨알브이는 단번에 판매가 곤두박질 쳤다. 월 사백 대 이상이던 판매 대수는 월 오십 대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다.
닛산 패스파인더. 올해 한국 닛산의 유일한 신차로 부분 변경을 거치고 상품성을 개선했음에도 월평균 이십 대 안팎의 판매에 머물렀다. 대형 가솔린 에이유브이의 한계라는 핑계를 대기에는 월평균 사백 대 이상 팔리는 동급 포드 익스플로러와 대비된다. 팔 인승 에이유브이 혼다 파일럿 또한 삼 세대 완전 변경을 거치며 십일월까지 천이백사십이 대를 인도했다. 반면 패스파인더는 올해 팔십팔 대만 출고했다. 비교적 최근 구월 출시했으나 신차 효과 없이 지난해 동기 백팔십팔 대 보다 오히려 오십삼 점 이 퍼센트 줄었다. 새 제품 중 가장 저렴한 가격을 앞세웠지만 상품성에서 철저하게 밀렸다는 평가다. 쉐보레 크루즈. 올해 쉐보레의 최대 기대작이었던 준중형차 신형 크루즈는 출시 초기부터 품질 문제에 따른 출고 지연, 가격 논란까지 겹치면서 신차 효과를 보지 못했다. 특히 천팔백구십만에서 이천사백칠십팔만 원의 가격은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질타를 받았다. 이에 회사는 십일월 크루즈 디젤을 추가하고 파격적인 프로모션을 내놨지만 대세를 뒤집기엔 한참 늦었다는 게 업계 중론이다. 앞으로도 크루즈가 현대차 아반떼의 철옹성과 소형 에이유브이의 인기를 뛰어넘긴 힘들어 보여 쉐보레로선 특단의 대책이 필요한 상황이다. 테슬라 모델 S. 엄청난 화제를 모으며 큰 기대를 받고 국내에 출시된 테슬라 모델 S는 육 개월간 백여 대가 판매됐다. 초기부터 들쭉날쭉한 가격 정책을 펼쳐 단종을 앞두고 국내 시장의 재고 처리를 위해 들여왔다는 비판에 휩싸였다. 최근엔 테슬라가 국제적으로 계약금만 받고 차를 인도하지 못하는 상황에 이르자 비판적인 시선이 더 늘고 있다. 국내의 부족한 충전망과 서비스 네트워크도 구매를 망설이게 하는 요소다.
판매 방식이 국내 사정과 너무 맞지 않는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다. 번외. 푸조의 이 세대 삼천팔은 이천십칠 유럽 올해의 차에 선정되는 등 해외에서 연이어 디자인 경쟁력과 상품성을 인정받아 국내에서도 큰 기대를 모았다. 이에 수입사인 한불모터스 역시 신형 삼천팔로 지난해 부진을 만회하겠다는 계획이었으나 유럽에서의 많은 수요로 국내 물량 확보가 충분치 않아 신차 효과가 반감됐다. 포르쉐 코리아의 올해 주력 제품으로 주목받았던 이 세대 파나메라 역시 인증 지연으로 출시가 늦어져 빛을 보지 못했다. 올해 초 출시를 목표로 지난해 연말부터 사전 계약을 받았지만 계속되는 출시 연기로 계약자들의 공분을 사기도 했다. 결국 구월에 출시, 뒤늦은 판매에 들어갔으나 이마저도 원활한 물량 확보가 되지 않아 실적에 보탬이 되지 못했다. 김성윤 기자 사인. 오토 오토타임즈. 코. 케이아 시승 기함의 재해석, 렉서스 오 세대 엘에스 오백 에이치 영상 배우 정찬의 마세라티 르반떼 시승 느낌은 테슬라, 전기 픽업 생산한다. 년 전 오늘 년 십이월 이십팔일 자동차 뉴스 국토부, 소나타, 그랜저 구십일만 오천여 대 리콜.